본문의 사도 바울이 처해진 상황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이 본문을 기록하게 됩니다. 어, 오늘 이 본문 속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에베소 삼 장 일 절에 이렇게 자신의 위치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은, 분명히 그는 갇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비록 갇혀 있지만은 이렇게 자유롭게 편지를 써서 외부 에베소 교회에다가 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것이지요. 다시 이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갇혀 있지만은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비록 바울은 갇혀 있지만은 로마 시민권자로서 로마의 재판을 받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지만은 그는 예수의 일로 내가 비록 갇혀 있지만은 그것 때문에 낙심할 필요는 없다. 오히려 내가 갇혀 있으므로 영광스럽게 생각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감옥에 갇혀 있지만은 여전히 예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또 나는 이 감옥 안에서도 하나님의 지배를 받고 있다. 어, 내 몸은 로마 권력에 의해서 내가 지금 감옥에 있지만은 나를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이 직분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하면서 그는 하나님의 일꾼이 된, 그리고 사도로서 마음속에 자부심을 가지고 이 편지를 쓰기 시작합니다. 오늘 설교를 들으시는 여러분들은 마음속에 나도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었고 또 하나님께서 쓰시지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반대했던 사람인데도 하나님이 자기 편으로 끌어들여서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소중한 일을 맡기시고 그 일을 맡겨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쓰지 못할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제 이 본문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비밀을 계시해 주셨다. 에베소 삼 장 삼 절의 말씀 보니까 계시란 단어가 나오는데 계시는 감추었던 것을 보여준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비밀을, 계시를 알게 해 주셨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하나님이 직접 바울에게 감추어진 것을 복음을 깨달을 수 있도록 계시해 주셨다 이 말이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같이 배우지 않았지만은 사도로 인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도로서 계시해 주신 복음의 말씀을 받은 사람이고 하나님이 친히 그를 부르셔서 사도로 삼으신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도라고 하는 직책 자체가 사도 바울 그리고 열두, 열한 제자를 해서 이렇게 끝났습니다. 다시 이 시대에 사도를 세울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완전히 충분할 정도로 기록이 되어졌기 때문에 다시 어떤 사람이 사도다 해서 성경을 기록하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이고, 신학적으로 이 단어를 성경의 충족성이라, 우리가 구원받기에 충분하게 성경이 기록되었다. 아무리 은혜를 받고 기적을 행하는 종이랄지라도 성경을 더 기록해서 부록으로 더 끼워서는 아니 된다. 성경의 말씀에 더 이상 넘어가지 말라, 가감하지 말라고 말씀했기 때문에 말씀에 기록된 것이 우리가 구원받기에 충분하다. 이걸 성경의 완전 충족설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구원받기에 충분한 책입니다. 시작. 성경은 우리가 구원받기에 충분한 책, 이게 성경의 충족성, 이렇게 우리가 신학교에서 가르치고 배우고 있습니다. 어, 기록된 말씀에 아무리 그가 특별한 은혜와 능력을 경험했다 할지라도 성경에다가 덧붙여서 성경의 부록 일, 이, 삼 세계적인 목회자라 할지라도 그렇게 더 넣어서 끼워 넣을 수가 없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제 삼 절에 이 비밀이라는 단어는 복음을 두고 하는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복음의 비밀을 알게 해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우리 안에 복음을 통해서 진리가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 안에는 복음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미 자리 잡고 있고, 우리 교회가 자랑스럽게 이 복음을 증거하고 있고, 우리가 주변 사람들에게 전해야 될 것이 바로 이 복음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복음을 받고 나면 복음 속에 또 감추어진 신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복음 안에는 하나님의 본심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마음, 하나님의 속 깊은 본심이 복음 안에 들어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가 구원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받는 것을 원치 아니하시고 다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본심이십니다. 바울은 이런 비밀을 깨닫고 이제 이 편지를 쓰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늘 바울의 편지 내용 속에 첫 번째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첫째로 바울은 하나님의 선물로 일꾼이 되었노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자기가 이 사도직을 받기에는 너무 부족한데 하나님이 은혜의 선물을 주셔서 내가 선물에 의해서 직분을 맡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이 은혜의 선물이라는 이 단어를 우리 모두에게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 내 힘으로 내가 이만큼 했다, 내 힘으로 나는 이런 자리에 올라왔다, 절대로 그런 말씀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한 것이 아니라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 했다고 고백한 것처럼 여러분이 지금까지 직분을 받고 있는 것, 이분의 피택되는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선물에 의해서 이 직책이 주어진 줄로 믿기를 바랍니다. 나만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알아보시고 잘했기 때문에 준 것이 아니라 부족하고 자격이 없고 또 그렇게 그렇게 드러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너에게 내가 선물을 하나 준다. 그 선물이 너에게 내가 직분을 주었다. 집사라고 하는 이 직분, 또 저는 목사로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 직분을 선물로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 하시면 좋겠습니다. 내게 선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할 수 있습니까? 이 직분은 선물이었다고 바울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울이 한 번도 나는 위대한 종으로서 하나님의 눈에 띄어서 내가 이 직분을 받게 되었다 말하지 않고 나는 지극히 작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 자기가 직분을 받은 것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은혜의 선물이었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의 진정한 겸손이 그 안에 녹아져 있었고, 뿐만 아니라 사도직에 그야말로 받을 만한 나는 사도로서 칭함을 받기에는 도저히 부족한데도 하나님이 나에게 이 직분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나 우리 모두의 같은 고백을 해야 될 것은 그 은혜의 풍성함 때문에 그 은혜의 풍성함을 세계 많은 사람에게 전하라고, 이 은혜의 풍성한 하나님을 전하게 하려고 이 직분을 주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에베소 삼 장 팔 절과 구 절을 또 읽었으면 좋습니다. 시작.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려고, 그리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려 하며, 하나님의 깊은 본심을 감추어 놓았던 하나님의 본심을 지극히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심으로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만방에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었다. 이 놀라운 사실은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가 마음속에 가슴 뛰게 하는, 나에게 왜 이 직분을 주셨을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풍성한 은혜를 전 세계 사람들에게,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이 직분을 주신 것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풍성한 은혜를 주신 목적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이 직분을 주셨다고 기록했다면, 저와 여러분에게도 왜 이 직책을 이 시대에 주셨습니까? 복음 전하라고 이 직분을 주셨습니다. 복음 전하는 교회를 후원하고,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애쓰는 주의 종들과 복음을 전하는 목적으로 세워진 교회의 멤버가 되어서 같이 복음 전하는데 너의 힘을 쏟아달라고 직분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는 일을 특별한 두뇌 좋은 사람들을 들어 사용하지 않고 전도자의 그 미련함을 통해서 복음을 전했다고, 전도의 미련한 방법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세계 여러 사람을 구원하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전도의 미련한 방법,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데 전도라고 하는 미련한 방법을 하나님이 쓰시더라 이거지. 최고로 머리 좋은 사람들이 이 지구상에 얼마나 많은데 그걸 사용하지 않고 미련한 방법으로 전도하는데 하나님이 쓰시더라 이거지요. 그냥 툭 던진 한마디 말, 와보라고 한번 와보시라고, 그리고 당신 예수 믿어야 된다고, 꼭 예수 믿어야 된다고, 이렇게 툭툭 던진 말을 통하여 이 미련한 전도의 방법인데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시는 방법이 이 방법이더라 이 말이지. 두 번째 말씀은 바울은 감옥에 있었지만은 환난 중에도 낙심하지 않는다고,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지만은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오히려 기뻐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또 직분자들은 그 직분을 감당하다 보면 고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직분자들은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받는 고난은 기쁨으로 감당하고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과 교회를 위해서 고난당할 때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는 그 일 때문에 부름을 받은 사람이다 이 말이지요. 우리가 때로는 주일 성수를 하려고 애를 쓰다 보면 직장에서 정말 따가운 눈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저는 주일 성수를 꼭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주어지는 대로 수요일에도 달려나오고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총들을 우리가 받아야 될 것입니다. 이 부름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사를 히스토리라고 얘기합니다. 그분의 이야기라는 얘기죠. 비씨라고 하는 뜻은 주님이 오시기 전, 예수님이 오신 뒤부터 에이디라고 얘기합니다. 주님 오신 이후, 그때부터 서기 이제 일 세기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가득 찼고 복음을 전하다 보면 낙심할 일이 있지만은 낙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 생활하며 직분 때문에도 낙심할 필요는 없다 이 말이지요. 인격이 모자란 것이 아니라 다만 내가 활동을 조금 덜 해가지고 덜 사람들에게 눈에 들었다 이렇게만 생각하면 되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입니다. 조금만 더 열심히 활동을 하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아멘 할 수 있습니까? 세 번째 마지막은 바울이 세 가지의 아주 중요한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기도를 해야 됩니다. 첫 번째 기도가 뭡니까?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해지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에베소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며. 여러분, 속사람이 강해야 된다는 건 누구나 압니다. 우리 내면 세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건강한데 속사람이 빈약하면 안 됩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했습니다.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속사람을 두고 한 말입니다. 여러분의 내면의 상태를 잘 가꾸셔야 됩니다. 두 번째 기도가 그래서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를 원한다. 바울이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해져야 되겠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야 된다. 에베소 삼 장 십팔 절에 능히 모든 성도들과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하나님의 사랑의 놀라운 깊이, 넓이, 높이, 너비를 알아야 된다. 우리가 그 큰 넘치는 사랑, 그 태평양의 물을 우리가 어떻게 다 체크할 수, 양이 얼마인지 모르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이 그 정도로 넓고 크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마지막은 충만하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충만한 것으로 충만하기를 원한다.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 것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기를 원하라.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나님이 충만하신 것처럼 너희들도 충만하기를 원한다. 사랑이 충만하고 말씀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임재하심과 그 아버지의 마음이 충만하기를 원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충만하기를 원하고 그 열정과 헌신이 충만해야 된다 이 말이지. 충만한 은혜를 우리가 받아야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예수 믿고 나면 충만한 은혜가 첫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근데 저는 아직도 감사한 것은 오십 년이 넘었습니다마는 처음 주님이 주신 그 은혜가 아직도 충만했던 그 은혜가 계속해서 그래도 다니엘 쓸 때마다 충만함을 또 주시고 또 주시고 말이지. 지난 금요일에도 너무 힘들어서 어디 바깥으로도 안 돼, 살 데 없을까 가다가 바깥에 있으면 좀 세워보자. 그 기도원까지 가는 동안에 하, 바깥을 못 샀습니다. 근데요, 서니까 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주셔서 어 정말 뭐 세 시간 하라 그래도 하겠고 밤새 하라 그래도 하겠는데 시간이 한 시간 반만 하라 그래서 한 시간 반만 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와 여러분의 영적인 사역과 우리 모든 일에 하나님의 충만하신 좋은 것으로 충만해지는 은총이 우리 모든 직분자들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개인적으로 그 경험의 용량이 있습니다. 또 지식의 용량이 다릅니다. 믿음의 그릇이 큰 사람도 있고 작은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자동차로 말하면 천육백 씨씨가 있고 삼천삼백 씨씨가 있습니다. 제가 삼천삼백 씨씨를 가지고 고속도로에 한번 얹어서 오르막에도 얼마든지 추월할 수 있도록 힘이 남아도는 것이 삼천삼백 씨씨의 자동차, 힘 있는 자동차를 가지고 쭉쭉 나갈 수가 있는 것처럼 장로님의 영적인 사이즈는 천육백 씨씨를 가지고는 우리 교회를 이끌 수가 없습니다. 피택된 열세 분 여러분, 삼천삼백 씨씨의 엔진의 용량으로 용량을 키워야 되고, 믿음의 사이즈를 키워야 되고, 열심을 키워야 되고, 열정을 키워야 되고, 헌신과 드림을 키워야 됩니다. 아멘. 조금만 더 키우면 삼천삼백 씨씨의 용량을 가져야 우리 대형교회를 앞에서 끌어가고 담임 목사님을 보좌할 수 있는데, 조그만한 그릇 가지고는 안 된다 이 말이지. 이, 이, 이 비유 속에 하는 얘기지만은 여러분이 귀담아 권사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영적인 그릇을 키우라. 시작. 한 번 더, 사이즈를 키워라. 할렐루야. 너무 쪼잔하고 째째하고 시간 들일 줄 모르고 뺀질뺀질하고 그 장로 안 되는 게 낫고, 그분 이분 이분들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딴 교회 보니까 그렇더라 이 말이죠. 이번에 제 가까이 아주 친한 분이 어느 교회하고 합치게 됐습니다. 오늘 공동회 한다는데 두 교회 장로님을 죄송합니다. 이 내 친한 분의 장로님 교회는 우리처럼 두날개와 제자훈련을 합니다. 이 말을 듣자마자 돈이 한 십몇 억이 필요합니다 하니까 첫 마디가, 목사님 저희 집을 담보하겠습니다. 일 순위로 제 집을 담보하시고 모자라면 안 되면 제가 집을 팔겠습니다. 또 다른 장로님은 우리보다 힘 있는 교회가 와서 우리가 눌리는 거 아니야? 우리가 괜히 그 두런두리 뭐 백인돌 빼는 거 아니야? 이런 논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장로님이 그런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내가 아니라도 누군가가 와서 우리 교회가 커지고 능력 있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실력 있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야 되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생각했던 것보다 더 넘치도록 하나님이 은혜와 응답을 우리 모든 피택자들에게, 또 여기에 피택되지 못한 분들에게도 이런 은혜를 넘치도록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서는 어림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해서 능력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기도의 응답을 주시는 것입니다. 동일교회 모든 다시 임직자들을 축복하겠습니다. 현재 직분을 가지고 있는 분들과 또 앞으로 직분을 맡으셔야 될 분들을 또 축복하겠습니다.
더 넘치도록 은혜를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구한 것보다도 생각했던 것보다도 더 큰 은혜를, 더 큰 용량을 갖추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제 교회 개척 삼십오 년을 지나면서 아마 삼십오 년 하면 제가 마감을 할 것이고, 우리 김홍규 목사님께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준비하면 제 생각 속에 우리 목사님 열심히 제 뒤를 위해서 목회하시면 오 년만 열심히 하시면 우리 교회가 사십 주년이 될 때는 우리가 지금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모이고 더 건강하고 더 좋은 교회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크게 따라하십시다. 사십 주년 될 때까지 한 사람도 이사도 가지 말고 죽지도 말고. 할렐루야. 우리가 용량을 좀 교회가 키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꿈대로 되게 하십니다. 비전대로 됩니다. 기도대로 됩니다. 생각대로 됩니다. 말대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선포한 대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들도 가정 안에서 이런 비전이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섬기는 동일로교회는 희망이 있는 교회이고 능력이 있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우리가 섬기는 동일로교회가 능력 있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같이 한번 아멘 하시고, 내가 세 가지를 말씀드렸으면 첫째로 모든 직분자는 교회를 통해서 주신 직분이 하나님께 주신 뭐라고요? 선물임을 기억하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미 여러분에게 선물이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말씀은 모든 직분자들은 직분을 감당하다가 환난 중에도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낙심 중에 있을 때 마귀가 찾아와서 여러분에게 속삭일 겁니다. 이번 주간 다음 주간 사단에게 경계하시면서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마 바울이 옥중에서 드린 세 가지 기도, 속사람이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교회와 여러분들이 강해지기를 바라고, 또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사랑의 깊이를 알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충만한 것으로 충만하여 우리 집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그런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